삼육부산병원에서 다섯 명이 추가 감염되는 등 팔 일 기준 부산에서 열두 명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누적 확진자는 삼천삼백삼십팔 명으로 늘었습니다. 박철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전날 집단 감염이 발생했던 삼육부산병원, 팔 일 확진자 다섯 명이 더 나왔습니다. 환자 세 명과 직원 한 명, 보호자 한 명으로 이 병원 누적 확진자는 열두 명으로 늘었습니다. 특히 전날 확진된 환자 다섯 명이 같은 층에서 발생했지만 팔 일 확진된 환자 세 명은 다른 층에서 입원해 방역당국이 병원 내 감염 전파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
퇴원 환자 삼백구십이 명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오늘 해당 병원에 대한 추가 현장 조사를 실시하여 동일 집단 격리 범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
전날까지 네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부산 공동어시장에서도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공동어시장 관련 감염자는 현재까지 여섯 명으로 늘었습니다. 앞서 감천항에서 외국 선박 하역 작업을 하는 항운 노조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해 노조원과 접촉자 등 열네 명이 확진됐습니다. 부산시는 지난해 십이월 시작한 임시 선별검사소 운영을 칠 일 종료하고 앞으로 근로자가 밀집한 사업장 등에 찾아가는 이동 임시 선별검사소를 운영할 계획입니다.
근로자 밀집 사업장에 찾아가는 이동 임시선별검사소는 지금까지 총 열한 개 사업장 삼백구십육 명을 검사하였고 결과는 모두 음성입니다.
팔 일 기준 위중증 환자는 열세 명이며 기저질환이 있던 팔십 대 환자 한 명이 숨져 사망자는 모두 백십일 명으로 늘었습니다. 한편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칠 일까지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입소자, 의료진 등 대상자 육만 삼백사십칠 명 중 이만 육천이백구십팔 명이 접종을 마쳐 누적 접종률은 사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.